안녕하세요, Mandago입니다. 오늘은 모어 V4 이후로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인 써코니 트라이엄프 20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이 신발을 신고 런데이 10번을 뛰었으며 요즘은 뉴발란스 880을 대신해 오전에 일할 때에도 신고 있습니다. 물론 일할 때 신기에는 신발이 고가여서 좀 아깝지만 880이 맛이 간 건지 제 발이 맛이 간 건지 오래 신고 있으면 발이 좀 아프더라고요. 여튼 트라이엄프로 다시 돌아와서 무게는 280 와이드 기준 296g이고 모어 V4 2E 기준 329g으로 트라이엄프가 좀 더 가볍습니다. 먼저 처음 신었을 때 느낌을 잊지 못하는 게 착화감이 상당히 어색하였습니다. 제가 평평한 곳에 서 있는 느낌이 아니라 신발 바깥쪽으로 살짝 기운 느낌이라 가만히 서 있을 때에도 발 바깥쪽에 무게가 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달릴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주법마다 틀리겠지만 일반적으로 착지할 때 발 바깥쪽부터 착지해서 안쪽 엄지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잘 이루어지는 느낌입니다. 미드풋으로 달리려고 할 때 모어 V4는 착지할 때 발바닥 면 전체가 한 번에 닿는 느낌이 든다면 트라이엄프는 내가 착지할 때 발바닥 어느 부위로 착지하고 있다는 느낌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많이 신었던 아식스 님버스 시리즈나 1080처럼 맥스 쿠션화이지만 맥스 쿠션화 같지 않은 탱탱함이 있는 쿠션이라 달릴 때 어느 정도 속도를 내는 데에도 적합했고 오히려 푹푹 꺼지는 느낌이 적어서 긴 시간을 신었을 때에도 발의 피로감이 오히려 덜한 느낌이었습니다. 사이즈도 와이드 모델까지 있어서 저처럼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와이드로 구매하시면 될 듯 합니다. 한 가지 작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맥스 쿠션화이고 트레이닝용 제품이지만 바닥 outsole을 보시면 midsole이 트레이닝용 치고는 많이 노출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달리기를 한다면 모르겠지만 평소에 일하거나 활동하실 때 또는 무릎이나 발목의 부담을 줄이려고 일상화 용도로 신으신다면 내구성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outsole의 두께는 보통인 편입니다.
그리고 미드풋을 연습하고 있는 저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 신발의 오프셋이 10mm인데 저의 착지 모습을 보시면 신발이 푹 꺼지는 부분은 중간인데 미세하게 뒤꿈치가 먼저 닿는 모습이 자주 있어서 실력 탓을 해야겠지만 저는 초보라서 장비 탓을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신어볼 뉴발란스 레벨 V3 모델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요약하자면 발볼이 넓고 max 쿠션화를 찾으시지만 탱탱한 쿠션을 선호하시고 달릴 때에도 좀 빠른 페이스까지 소화하고자 하는 분에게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오늘의 트레이닝이 종료됩니다.